네, 오늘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5월 27일 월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저랑 같이 한번 알아 보자고요. 네, 오늘도 또 저랑 같이 이렇게 미국 뉴스 같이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그러면 오늘도 미국에 있는 메인 뉴스 채널들에서는 무슨 뉴스를 이렇게 또 프로필에다가 올려놓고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네, 그나저나 오늘이 또 이제 Memorial Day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연휴 weekend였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어마무시한 사람들이 이렇게 또 여행을 떠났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저를 포함을 해가지고 여행을 이렇게 또 다녀왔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애들이랑 그리고 제 와이프랑 이렇게 또 해가지고 가족여행을 1박 2일로 이렇게 또 <laughs> 다녀왔는데 좀 이제 빡시게 이렇게 또 <laughs> 네, 돌아다녔거든요. 네, 저희 가족을 데리고 1박 2일이지만 1박 3일처럼 이렇게 또 놀고 왔는데, 아, 진짜 피곤합니다. 오늘 새벽 6시에 저희 집에 이렇게 또 도착을 했거든요. 네, 도착을 해가지고 너무나 피곤해. 제가 어제 밤새도록 운전을 하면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어제 운전한 시간이 한 8시간 정도 <laughs> 되고요. 그 돌아오는 길만 8시간이고, 네, 그 중간에 <laughs> 운전한 거랑 다 합하면은 12시간 넘게 운전했나. 예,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너무나 피곤하다 보니까, 네, 중간중간에 한 두 번 정도, 네, 이 rest area에서 이제, 네, 쉬어가면서 이렇게 또 자고, 네, 그러면서 이렇게 또 빡시게, <laughs> 예, 여행을 하면서 이렇게 또 왔는데, 예, 그 영상은 이제 조만간 이렇게 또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네, 아무래도, 네, 제가 어제 뉴스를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어제 새벽 6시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저희 호텔에서 나와가지고 여행을 시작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네, 스케줄이 굉장히 빡빡해가지고 오늘 돌아와야 했거든요. <laughs> 예, 제 아들이 이제 학교를 계속 다녀야 하기 때문에, 예, 피곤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돌아와야지 좀 쉬고 이제 내일 학교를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돌아오려고 좀 이제 빡시게 이렇게 <laughs> 예, 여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돈도 아낄 겸 1박만 하면 또 돈이 훨씬 더 아끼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신나게 여행을 1박 3일처럼, 네, 1박 2일인데 1박 3일처럼 이렇게 또 여행을 하고 왔네요. 네, 그 여행 영상은 이제 오늘 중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네, 그러면서 어제는, 네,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뉴스를 못 올려드린 점, 네, 너무나 죄송하고요. 네, 너그러이 너그러이 이해를 해주시면은 너무나 또 감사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은 오늘 뉴스를 이렇게 또 보자고요. 오늘 뉴스 중에 또 이제 가장 많이 올라오고 있는 뉴스는 바로, 예, 이 토네이도 있지 않습니까? 토네이도랑 그리고 스톰이, 네, 이 남부죠. 미국이 남부 지역으로 해가지고 어마무시하게 휩쓸었다. 휩쓸고 있지 않았었습니까? 휩쓸고 있었는데, 그런데 요번, 예, 이 Memorial Day weekend 때 더 토네이도와 이 스톰이 이렇게 또 휩쓸었다고 하네요. 이로 인해 가지고 이 남부 지역에서 이 기상 악화 때문에 사망한 사람들을 본다고 하면은 21명이나 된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텍사스, 루이지아나, 플로리다 뭐 이 지역으로 해가지고, 예, 이 남동부 지역 있지 않습니까?
이곳이 완전히 그냥 좀 초토화가 됐다고 하네요. 21명이나 이렇게 또 사망한 것은 자연재해가 굉장히 심하게 일어났다라는 그런 소리죠. 그러면서 이 텍사스에서만 이번 기상 악화로 인해 가지고 이 토네이도 그리고 이 스톰 때문에 사망한 사람들을 본다고 하면은 7여 명이나 된다고 하고요. 알칸소에서는 8명이 사망했다고 하고요. 오클라호마에서는 2명이 이렇게 또 사망했다고 하고, 켄터키에서는 뭐 4명이 사망하는 등 뭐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지도를 보시다시피 미 남동부 지역으로 해가지고 이곳이 좀 이제 심하게 토네이도랑 그리고 태풍, 스톰이 이렇게 또 들이닥쳤다고 하거든요. 토네이도가 19개인가 <laughs> 일어났다고 합니다. 어마무시하게 커다란 자연재해가 일어난 게 아닌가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21명 사망한 것뿐만이 아니라 수백 명이 부상을 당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건물이 한 200채 정도가 이 파손이 됐다고 하고 이렇게 또 날아갔나 봐요. 이 토네이도가 이렇게 또 지나가면은 건물들이 다 막 파손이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200여 채 이상이 이렇게 파손이 됐다고 하고, 그리고 뭐 정전된 그런 곳이 50만 가구 이상이나 정전이 됐다고 합니다. 어마무시한 인명피해 그리고 재산피해가 토네이도와 이 태풍 때문에 일어났다라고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이 Memorial Day weekend 때 사람들이 또 많이 여행을 가지 않습니까? 와, 요번에 여행 갔는데 사람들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런데 남동부 지역으로 해서는 좀 자연재해가 심했다. 토네이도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일어나고, 태풍도 굉장히 많이 몰아치게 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사망하고 재산피해도 어마무시했다라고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 영상을 한번 보시죠. 여기 이제 영상을 보시다시피 뭐 난리가 났습니다. 집이 완전히 다 파손이 되고 막 차들이 뒤집히고, 여기 인터뷰를 한 것을 본다고 하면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그리고 사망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그랬다고 하네요. 토네이도가 막 여기저기서 이렇게 또 일어났다고 하거든요. 미국 특히 남부 지역, 이 동부 지역으로 해가지고 뭐 텍사스, 루이지애나, 뭐 플로리다, 뭐 이 지역으로 뭐 남동부로 해가지고 여기가 좀 이런 자연재해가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특히 토네이도, 태풍 같은 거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거기에 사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제가 얼마 전에도 뉴스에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핸드폰에 대피하라고 이렇게 올리면은 빨리 대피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지하 같은 데 들어가고 그런 게 좋지 않을까. 만약에 토네이도가 지나간다고 하면은 집이 그냥 완전히 사라지더라고요. 정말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발 이제 앞으로 아무런 피해가 좀 안 일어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 특히 이런 인명피해 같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인명피해는 좀 안 일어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네요. 그러면서 이런 기상 악화, 이 이상기후가 이렇게 미국뿐만이 아니라 어제는 이 멕시코 있지 않습니까? 멕시코 시티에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또 살거든요. 그러면서 어제는 이 멕시코 시티에서 이상기후 때문에 여기에서 폭우가 내리면서 해일 있지 않습니까?
우박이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떨어졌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네, 이 멕시코 시티에 우박이 이렇게 또 떨어지고, 네, 곳곳에는 네, 폭우가 이렇게 또 쏟아져가지고 곳곳이 막 침수가 되는 곳도 있고, 이렇게 <laughs> 우박이 떨어지게 되면서 네, 얼음이 길가에 이렇게 또 쌓여 있었었다고 합니다. 뭐 전 세계가 지금 난리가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멕시코 같은 경우로 본다고 하면은 지금 엄청난 폭염이라고 한다고 하거든요. 네, 폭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폭우랑 우박이 이렇게 또 쏟아지다 보니까 이상기후죠. 이상기후. 이상기후가 엄청나게 심하게 일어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멕시코뿐만이 아니라 지금 미국도 이렇게 뭐 당연히 토네이도나 이 태풍 같은 것들이 일어나기는 일어나지만 예전보다는 훨씬 더 지금 많아지고 그리고 잦아지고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만큼 이상기후가 전 세계를 지금 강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곳곳이 지금 폭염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거든요. 아무래도 이 지구온난화 때문에 지구가 계속해서 뜨거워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서 이런 이상기후 때문에 재산 피해 같은 것들도 어마무시하게 좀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곡물 같은 거, 뭐 식물 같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채소 같은 거, 뭐 과일 같은 거, 요런 것들에 대한 이제 피해도 어마무시하게 심해가지고 곡물 가격, 뭐 채소 가격, 요런 것들이 이제 뭐 과일 가격 계속해가지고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런 뭐 재산 피해 같은 거, 이런 뭐 경제 피해 같은 것들이 이상기후 때문에 계속해가지고 전 세계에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상기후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지구온난화 같은 것들, 그런 것들에 좀 더 신경을 쓰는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또 뽑아야 하지 않을까라고도 이렇게 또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이게 그 당시에는 뭐 괜찮을지는 모르지만 앞으로 가면은 갈수록 시간이 지나면은 지날수록 이상기후가 더 심해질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자칫하다가는 지구에서 우리들이 살 수가 없는 그런 날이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의 말을 따른다고 하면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상기후 좀 안 일어날 수 있도록 전 세계 리더들이 힘을 합쳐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서 이 이스라엘에 대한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이 라파 지역 있지 않습니까? 이 가자지구 최남단 여기 이 도시 이 라파 지역에다가 공격을 이렇게 또 했는데, 스트라이크를 이렇게 또 했는데, 공격을 이 난민촌 있지 않습니까? 난민촌에다가 직접 이렇게 또 공격을 해버렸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이번 잘못된 이 스트라이크 때문에, 이 에어 스트라이크 때문에 45명이 사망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또 전 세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네, 지금 뭐 미국이 지원을 해주고 있는 이런 무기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스라엘이 이 라파 지역에다가 이 민간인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공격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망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네, 전 세계 리더들이 지금 뭐 쌩 난리를 치고 있다고 하고요. 이거 봐라, 지금 뭐 미국이랑 이스라엘이랑 쌍으로 합해가지고 전쟁 범죄를 일으키고 있다라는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고 있는 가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에서는 좀 이제 난처한 상황에 이렇게 또 빠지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이 화이트하우스, 이 백악관에서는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우리들은 지금 이 이스라엘이 이 레드 라인을 넘었는지 안 넘었는지에 대해 가지고 지금 조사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이스라엘에다가는 이제 민간인들을 이제 보호를 하기 위해 가지고 최선을 좀 다해라, 모든 조치를 다 촉구를 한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얘기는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계속하고 있으면서 행동은 또 그렇게 하지 않아요. 네, 미국에서는 이스라엘을 계속, 이 무기를 계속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네, 이 지원을 해주고 있으면서 말로만 이 민간인들 보호를 해라라고 하고 있는데, 이 미국도 그냥 이제 무기를 딱 끊어버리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런데 이제 미국이 이 유대인들의 돈으로 이렇게 또 움직이고 있는 것들이 또 많기 때문에, 이게 역시 돈의 파워가 가장 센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그러면서 네타냐후도 나와가지고 드디어 입을 열었다고 하네요. 이게 지금 이스라엘이 이 가자 지구에다가 공격을 하고 있는 거, 하마스 무장 조직을 완전히 무찌르기 위해 가지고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게 네타냐후가 어마무시하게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런 상황이 일어나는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네타냐후한테 어마무시한 비난이 지금 쏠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네타냐후는 이번에는 나와가지고 입을 열었다고 하는데, 이거는 엄청나게 큰 tragic mistake였다. 우리의 실수였다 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예, 그런데 실수라고 말을 하기에는 지금 거의 뭐 4만여 명의 팔레스타인 4만여 명이 지금 이렇게 또 사망을 하고 있거든요. 요거는 좀 너무 도를 넘지 않았나. 네, 뭐 당연히 하마스 무장 조직이 먼저 잘못한 것은 맞습니다. 네, 이 이스라엘에다가 대해 가지고 테러짓을 이렇게 또 하면서, 네, 뭐 1000여 명 이상이 이렇게 또 사망하고, 그리고 수백 명이 이렇게 또 납치를 당했는데, 당연히 잘못한 것은 맞죠. 네, 그런데 이 1000여 명 때문에 지금 4만여 명이 사망하지 않았습니까? 와, 이거는 진짜 좀 선을 세게 넘지 않았나. 그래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한테 엄청나게 비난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도와주고 있는, 무기로 지원을 해주고 있는 미국도 덩달아가지고 지금 어마무시한 비난을 하고 있거든요. 이것 봐라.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은 계속해가지고 지원을 해주고 있는 게 이게 말이나 되느냐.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라 라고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국은 그렇게 돌아가지가 않죠. 유대인들의 파워가 너무나 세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미국에 있는 이 주요 대학가들에서 계속해가지고 반전 시위를 하고 있는 거라고 하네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계속 이렇게 또 공격을 하고 있죠. 이 전쟁이 어디까지 갈런지 진짜 한치 앞을 볼 수가 없네요. 이대로 가다가 진짜 더 크게 전쟁이 번지게 되면서 만약에 이란이 들어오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핵전쟁으로도 이제 번지지 않을까. 만약에 누군가 핵을 쓴다고 하면은 분명히 러시아도 핵을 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미국도 이 핵을 억제를 하기 위해 가지고 핵을 또 쓸 것이고, 네, 그러면은 전 세계 반이 날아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제 시나리오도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보기는 해보지만, 네, 그런데 그럴 가능성은 좀 낮기는 낮죠. 네, 왜냐하면은 핵폭탄이라고 하는 이런 어마무시한 무기를, 네, 이 파괴력이 이제 강하다라는 것을 이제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리더들이, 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쓰려고 하고 있는데, 예, 조금, 예, 위태위태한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너무나 이 전쟁이 오래 지속이 되다 보니까 말이죠. 그러면서 오늘이 또 Memorial Day지 않습니까? 네, 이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네, 바이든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이번 Memorial Day 스피치를 이렇게 또 했다고 합니다. 스피치를 하면서 이 중에서 이제 가장 중점으로 얘기를 한 것이 바로, 네, 우리 민주주의를 사수를 하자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우리들은 독재자와 싸워가지고 이 민주주의를 끝까지 잘 지켜내야 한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뭐 아시다시피 이 미국이 좀 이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이렇게 또 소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또 희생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가지고 모든 힘을 쏟아야 한다. 그리고 이 민주주의의 가장 큰 적은 이런 독재자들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독재자들을 이제 잘 물리쳐가지고 민주주의를 사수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트럼프를 좀 이제 겨냥을 하듯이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아시다시피 지금 이 트럼프가 하려고 하는 것은 좀 독재자처럼 이렇게 또 행동을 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자신이 뭐 3텀까지 하려고 하고 있고, 네, 뭐 4텀도 이렇게 또 하고 싶어 하고, 예, 독재자처럼 이렇게 또 행동을 하고 싶어 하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은 민주주의가 좀, 네, 무너지지 않을까. 네, 이 미국의 가치가 무너지는 그런, 네, 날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가 이를 갈고 있거든요. 무슨 짓을 어떻게 벌일지는 모릅니다. 네, 첫 번째 임기에는 얼떨결에 대통령이 돼가지고 어어어 하면서, 네, 잘 넘어가기는 잘 넘어갔는데 두 번째 텀은, <laughs> 예, 모릅니다. 예, 이 트럼프가 무슨 짓을 할지, 예, 진짜 한치 앞을 알아볼 수가 없고요. 네, 어쨌든 간에 저는, 예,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상관이 없는데, 네, 상관이 없는 것은 아니긴 아닌데 어쨌든 트럼프가 최악의 대통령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만 좀 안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네요. 그러면서, 네, 또 여기 더 가디언 뉴스에서는 이 트럼프에 대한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 트럼프가 어제 이 도너 있지 않습니까? 이 모금 행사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지금 이 미국 내에서 이 반전 시위가 계속 많이 일어나게 되면서 친팔레스티안 이 시위대들이 좀 이제 과격하게 이렇게 또 한 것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 친팔레스티안 <laughs> 시위대들이 이제 과격하게 한 것도 있는데 처음에는 과격하게 하지는 않았거든요. 네, 이 반대 세력이 이렇게 또 오게 되면서 좀 과격하게 된 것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트럼프는 <laughs> 어제 이 모금 행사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내가 만약에 요번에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은 반전 시위를 하는 친팔레스티안 이런 사람들은 모두 다 묶어가지고 추방을 시켜버릴 것이다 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미국 대학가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반전 시위를 하고 있는 그런 학생들 있잖아요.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한다고 하거든요. 뭐 당연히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또 모여가지고 시위를 하고 있기는 있지만 이런 대학가들에서 하고 있는 중점적인 시위는 학생들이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laughs> 그런데 트럼프는 이런 학생들을 모두 다 싹 다 잡아다가 추방을 시켜버린다고 하네요. 그런데 추방을 어디로 시키는지를 잘 모르, 뭐 거의 대부분 이 미국인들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이 트럼프가 하려는 것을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시위를 하는 사람들을 <laughs> 추방을 해버린다라는 것은 이거는 이제 민주주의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지 않습니까? 아니, freedom of speech 어딨나요? 네, freedom of speech 어딨냐고요. 미국의 가장 중심이 되는 그런 constitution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완전히 무시를 해버리는 <laughs> 이런 발언을 한 것은 대통령감으로서는 이제 꽝이지 않나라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 일론 머스크 있지 않습니까? 일론 머스크가 여러 가지의 사업을 이렇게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최근 들어가지고 만든 이 사업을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바로 이 XAI라고 하는 이 AI 있지 않습니까? 이 인공지능을 개발을 하는 이런 사업도 지금 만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사업을 더 육성을 시키기 위해 가지고 모금을 이렇게 또 받았거든요. 모금이 아니라 투자 유치죠. 네, 투자 유치를 받게 되면서 6 billion 달러를 받기로 했는데 6 billion 달러를 모두 다 모금을 마쳤다. 이 투자 모금, 모금이 아니라 투자 유치를 이렇게 또 마쳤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만들어낸 이 XAI라고 하는 이 기업의 가치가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진짜 대단한 사람인 거는 맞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좀 괴짜이기는 괴짜인데, 그런데 이 일론 머스크가 하는 이런 뭐 비즈니스들, 이 기업들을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진짜 미래지향적인 이런 기업들만 이렇게 또 키워내게 되면서 진짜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는 데는 선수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 꿈들을 이뤄내고 있는 것을 본다고 하면은 진짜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laughs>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 이 다코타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 미국 이 다코타주에 있는 어느 한 일가족이 있다고 하는데, 이 일가족이 곰을 이렇게 잡았나 봐요. 곰을 이렇게 또 잡아가지고 케밥을 이렇게 또 만들어 먹었는데, 그런데 이 야생곰을 이렇게 또 잡아가지고 먹는 것이지 않습니까? 먹는 것인데 좀 고기가 덜 익혀졌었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이 케밥을 먹은 이 일가족 9명 모두 다 기생충에 이렇게 또 감염이 됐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뇌에 들어가는 그런 기생충에 감염이 됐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야생고기를 먹을 때는 예, 진짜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가축으로, 예, 이렇게 사람들이 키우는 그런, 예, 동물들을 잡아 먹을 때에는 거의 대부분, 예, 이런 뭐 기생충 같은 것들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런 야생 곰들, 뭐 야생 멧돼지, 이런 이제 야생 고기를 먹을 때에는 진짜 잘 익혀 먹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잘 안 익혀 먹으면은 그 안에 기생충들이 아주 그냥 득실득실 거리기 때문에, 네, 좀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가장 좋은 것은 야생고기 안 먹는 것이죠. 네, 야생고기 안 먹고, 그리고 뭐 기생충약 자주 먹고 그래야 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네, 또 이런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지금 뭐 장수의 시대가 지금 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이제 사람의 목숨이 이렇게 또 길어지고 있으면서, 네, 사람들이 더 오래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더 많이 노년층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의 saving들이 있지 않습니까? 과연 얼마만큼이나, 네, 저축을 하고 있는지 하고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네, 생각보다 좀 충격이었습니다. 좀 충격이었는데 여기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베이비 부머 세대들의 한 41% 정도는 통장에 100불도 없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왔고 있습니다. 네, 통장에 100달러도 없다. 41%가. 네, 그러면서 거의 한 80% 정도는 통장에 10,000달러도 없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네, 10,000달러 이상 가지고 있는, 좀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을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미국인들 중에 베이비 부머 세대들 중에 단 20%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아, 좀 안타까운 이런 뉴스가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네, 그러면서 또 이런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 이렇게 베이비 부머 세대들의 목숨이 이렇게 또 늘어가고 있으면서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더 돈을 아끼고 있다고 하네요. 왜냐하면은, 예, 내가 이제 생명이 이렇게 또 늘어나다 보니까 언제 죽을지가 모르기 때문에 돈을 saving을 더 많이 한다고 합니다. 네, 돈의 지출을 더 안 하려고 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특히 좀 부자들 있지 않습니까? 베이비 부머 세대들 중에서도 20% 안에 드는 좀 부자인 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은 돈을 더 안 쓰고 아끼고 있다고 합니다. 아끼고 살고 있으면서 웬만하면은 이 돈들을 자신의 자녀들한테 이렇게 또 물려주려고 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아무래도 이제 자신이 더 오래 이렇게 할 것 같으니까, 네, saving을 더 하고, 네, 더 아끼고 이렇게 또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이게 또, 네, 경제는 좀 이제 악영향을 이렇게 또 미칠 수가 있거든요. 돈을 굉장히 많이 번 사람이, 네, 이 돈을 그냥 가지고 움켜쥐고 있는다고 하면은 돈이 안 돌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경제가 또 잘 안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문제가 된다라는 식으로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서 또 이런 좀 이상적인 스토리 <laughs> 같은 이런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 이 노스캐롤라이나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어느 한 친구가 있다고, 한 두 친구가 있는데 이 두 친구가 옛날부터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만약에 우리 둘 중에 로또 같은 거 이렇게 또 해가지고 이 복권에 당첨이 된다고 하면은 우리 반으로 나누자 라고 예전부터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실제로 이 스크래치 복권 있지 않습니까? 이 즉석 복권을 이렇게 또 했는데 여기에서 10만 달러가 이렇게 또 당첨이 됐다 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친구는 예전에 자신의 친구랑 약속을 했던 거를 이렇게 또 지키기 위해 가지고 실제로 이 10만 달러 이 복권을 나눴다고 합니다. 5만 달러씩 5만 달러씩 이렇게 또 나눠가지고 tax를 다 빼고 난 뒤에 한 3만 5천 달러씩 나눠 가졌다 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네, 진짜 대단한 친구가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이라고 하면은, 예, 여러분들은 그렇게 할 수 있으신가요? 예, 저는 뭐 친구들이랑 이런 약속도 안 했을 뿐더러, 예, 만약에 약속을 했다고 하더라도 조금 아깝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런데 약속을 했으면은, 예, 이렇게 또 주는 게 맞지 않을까, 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뉴스도 지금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네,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끝나면서, 네, 전 세계적으로 여행을 어마무시하게 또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전 세계에서 이제 여행 다니기 가장 좋은 그런 나라들을 이렇게 또 선별을 이렇게 또 했다고 합니다. 네, 선별을 해가지고 1위부터 뭐 엄청나게 뭐 50인가까지 이렇게 또 나온 것을 봤는데, 그런데 이제 중요한, 네, 이 1위부터 한 14위까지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여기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미국 있지 않습니까? 네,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여행하기 좋은 나라이다 라고 이렇게 또 뽑혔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미국은 인프라가 너무나 잘 돼 있다고 합니다. 인프라가 너무나 잘 돼 있고 돌아다닐 곳도 너무나 많고 볼 곳도 너무나 많다 하면서 미국이 전 세계에서 여행하기에 가장 좋은 나라이다 라고 하면서 1위에 뽑혔다고 하네요. 제가 요번에도 이 Memorial Day weekend 때 이렇게 여행을 하고 이렇게 또 돌아다녀 보니까 진짜 미국은 축복받은 땅이 맞더라고요. 네, 진짜 볼거리도 너무나 많고, 그리고 진짜 이 커다란 땅덩어리를 엄청나게 이 도로 같은 것들을 너무나 촘촘히 잘 만들어 놔가지고 진짜 대단한 나라구나. 이게 제가 조금만 돌아다닌 것이지 않습니까? 네, 제가 엄청나게 멀리도 못 갔잖아요. 이 1박 2일로 그냥 로드 트립만 이렇게 또 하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볼거리가 이렇게 많은데, 아니 미국을 한 바퀴 다 돈다고 하면은 엄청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아무래도 미국은 이런 인프라 같은 것들이, 네, 이런, 네, 이 관광지들을 잘 만들어 놓은 게 진짜 엄청난 그런, 네, 자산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이번에 여행을 해보니까 말이죠. 어쨌든 간에 미국이 전 세계에서 여행 다니기 가장 좋은 나라 1위로 이렇게 또 뽑혔다고 하고요. 2위는 스페인, 3위는 일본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요 도시들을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 1위부터 10위 중에 유럽의 나라들이 6개나 이렇게 또 뽑혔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뭐 중국 같은 경우로 본다고 하면 한 8위 정도 이렇게 또 뽑히고, 그리고 한국은 14위에 뽑혔다고 하네요. 한국도, 네, 최근 들어가지고 이 전 세계로부터 어마무시하게 관심을 받게 되면서 이제 한국에 여행을 가려는 사람들이 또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국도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발전하다 보니까 뭐 한국은 뭐 거의 선진국이지 않습니까? 선진국 반열에 이렇게 또 들어서게 되면서 또 많은 것들이 이렇게 잘 관리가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관광하기 좋은 나라 14위에 한국이 이렇게 또 뽑혔다고 하네요. 굉장히 또 뿌듯하지 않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서 2위인 스페인 있지 않습니까? 스페인이, 아니 제 친구들도 그러는데 여행 다녀온 사람들 말에 따른다고 하면은 유럽에 갔다 온 사람들 중에 가장 좋은 이 나라가 어디였는지 물어보면 항상 스페인이 뽑히더라고요. 네, 스페인이 뽑혔기 때문에 진짜 스페인은 여행 다니기 좋은 그런 나라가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일본은 최근 들어가지고 <laughs> 어마무시하게 지금 엔화가 싸져가지고 싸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또 여행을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본은 예전부터 길거리도 깨끗하고 치안도 안전하고 그런 나라로 이렇게 또 인식이 되다 보니까 여행을 이렇게 더 자주 가지 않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뭐 어쨌든 간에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아마도 오늘 중으로 이 영상 하나 편집해가지고 제가 또 1박 2일 동안 가족여행 로드 트립 한 거 이렇게 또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네, 그러면은 오늘 Memorial Day weekend, 네, 오늘이 이제 마지막이기는 하지만 Memorial Day 잘 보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